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김입니다. 후! 왔어요, 왔어요. 득템의 시간이 왔어요. 날이다 날마다 오는 세일이 아닙니다. 일 년에 몇 번 없는 왕큰 할인, 무진장 세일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쏟아지는 할인 제품들 중에 어떤 걸 사야 현명한 소비를 하는지 고민도 많으실 테고, 사실 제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의 할인을 더해 요즘 폼 좋은 브랜드 시그니처 제품들 할인 뚜까편. 영상 진행하면 할인율 더 좋아진다고 하길래, 자 그럼 무진장 세일 득템하기 좋을 시그니처 제품들 보러 가실까요? 후!
Stalkers.
자, 첫 번째는 크롭 무지 티셔츠. 내가 크롭 티셔츠 할인 가져온다 했어, 안 했어? 가격 봤어, 안 봤어? 기다리길 잘했지? 요즘 크롭 티셔츠가 대세긴 한데 호불호가 갈리긴 합니다. 그치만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혹은 키장난 분들 소리 질러! 무지티가 솔직히 좀 길었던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나 봐. 아, 길이 너무 좋잖아. 특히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주는데 어디에도 활용하기 좋을 black and white가 기본일 것 같고요. 평소에 빈캐룩을 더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레이 계열도 은근 활용도 좋으실 거예요. 좀 더 빈티지한 맛 내주기 좋거든요. 이너로 활용해줬을 때도 자연스럽게 톤이 이어지면서 특히 이렇게 셔츠 이너로 매칭해주기에도 딱 좋습니다. 부드럽고 쫀쫀한 원단감에 티셔츠 두께감도 두껍지 않아요. 하지만 밝은 컬러 비침이 심하지 않은 정도. 옷장에 부족한 컬러나 자주 입을 것 같은 컬러로 어, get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격 너무 좋잖아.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다음은 크롭 체크 하프 셔츠입니다. 요즘 이렇게 크롭이 대세긴 해. 크롭 셔츠를 처음 입어보시는 거면 딱 입었을 때 어? 이거 맞아? 네, 그거 맞아요. 뇌이징 되면 얼마나 예쁜데요. 특히 이렇게 버뮤다랑 같이 입어주셨을 때 실루엣적으로 포인트도 챙겨주고 다리 길이도 사수 완전 가능. 나 지금 막 티셔츠랑 크롭 셔츠 기장 비율 너무 좋잖아? 투앵크 느낌의 화이트 블루와 블루 그린 느낌의 청량한 블루 두 가지 컬러 모두 여름하고 찰떡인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잔체크 입어주면 너드미 낭낭하고. 어때요? 나 좀 너드미 있어요?
없어요.
그냥 빼입해서 입어줘도 자연스럽게 벨트로 포인트 줄 수 있으면서 어딘지 모르게 소년미 넘치는 느낌이라 이쁘더라고요. 부드럽고 적당히 얇은 두께감이라 이너 없이 단품으로만 입어줘도 괜찮습니다만 팔을 드셨을 때 조금 민망할 수 있으니 이너 티셔츠 받쳐 입는 거 추천드리기는 해요. 근데 그거 알아요? 키작난 분들! 우린 괜찮아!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다음은 스트라이프 헨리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제가 두 번이나 추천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저도 올 여름 내내 잘 입고 댕길 제품이거든요. 스트라이프 배색부터 와플 원단감까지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한가득인데 가성비가 미쳤거든. 연한 그레이 아이보리 배색의 은은한 그레이는 여름막 꾸안꾸 캐주얼 룩으로 활용해주셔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살짝 여유 있는 레귤러 핏 정도로 올 여름 내 추구미가 핀터레스트 감성이다 하신 분들께 왕추천. 이렇게 담백함과 캐주얼한 무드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 데일리로도 포인트로도 다 좋거든요. 매일 옷장 앞에서 윗도리 뭐 입어야 안 허전하지 고민이신 분들 get get하세요. 고민을 줄여줄 거야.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커브드 트윈 다트 코튼 팬츠입니다. 트렌디한 거, 가성비로 입문해보기 좋을 거 다 준비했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팬츠예요. 사이드에서 봤을 때 너무 예쁘고 풍성하고 여유롭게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이 커브드 되면서 떨어지는 실루엣 자체가 아주 맛돌이인 제품인데요. 실루엣 자체가 포인트 챙겨주기 때문에 이런 담백한 상의류와도 잘 어울리면서 꾸안꾸 캐주얼 느낌으로 딱입니다. 요게 두께감도 적당히 얇은 편이라 여름에 긴 바지이신 분들도 가능해요. 빈티지함이 팍팍 느껴지는 워싱감이 아닌 좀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워싱감이라 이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요. 라이트 베이지는 특히 여름과 잘 어울리는 누리끼리한 아이보리 느낌이라 이런 톡톡 튀는 컬러감이랑 매칭해줘도 예뻐. 요즘 좀 핏 커브드 되고 예쁜 바지 찾으면 십만 원 훌쩍 넘는데 <laughs> 가격 좋잖아? 저희 엠지 팀원들도 탐내는 바지라고요. 살짝 이렇게 크롭한 느낌으로 입어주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자, 다음은 워싱 커브드 버뮤다 데님 팬츠입니다. 여름이라 버뮤다 입고 싶은데 너무 큰 돈 투자하기는 좀 그렇고, 아유 무진장 할인 좋다. 전체적으로 루즈하면서 살짝 커브드 되는 실루엣이라 딱 요즘 스타일이랄까요? 네 가지 컬러 모두 활용하기 좋지만 제 픽은 살짝 이렇게 누르스름하게 워싱이 들어간 요 두 가지 컬러. 요게 조금 빈티지 캐주얼 룩에 굉장히 잘 묻을 것 같았어요. 바다 같은 컬러감에 시원시원함이 느껴져서 오히려 이렇게 톤 다운된 상의류와 매칭해서 입어줘도 포인트 주기 딱 좋고요. 빈캐단 분들은 무지티, 워싱티 어디에 매치해줘도 빈티지한 감성을 쭉 가져갈 수 있어서 손에 자주 가실 겁니다. 버뮤다 찍먹하기 좋은 가격대로 이만하면 좀 혜자 아닌가. 취향에 맞는 컬러로 하나 get하셔서 여름 내내 뽕 빠지게 입어주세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다음은 노턱 와이드 버뮤다 슬랙스입니다. 버뮤다 슬랙스라니 어, 감성 좋다. 깔끔한 느낌으로 좀 감성룩 연출하기 좋잖아요. 살에 들러붙지 않아서 시원 쾌적하게 입기 딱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프와 기본 블랙, 요거는 취향 차이. 스트라이프가 은근 존재감 있는 편이라 담백한 감성룩에 매칭할 포인트 팬츠 필요하셨다면 이 스트라이프로. 깔끔하지만 핏감은 트렌디하게 가져가고 싶거나 미니멀 남친룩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블랙이 손에 자주 가실 겁니다. 요런 깔끔한 스타일의 반바지류도 하나쯤 옷장에 있으면 은근 자주 찾게 돼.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마지막은 카치온 코튼 카고 버뮤다 팬츠입니다. 이렇게 디테일 많이 들어가고 기장감 좀 있어서 힙한 스타일링하는 버뮤다 팬츠 꽤 비싼 편인데 가격 좋지? 여름엔 이런 루즈하고 캐주얼 힙한 스타일 선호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편하게 멋부리는 느낌으로 동글동글하면서 루즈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무릎에 턱이 잡혀있어서 입체적인 느낌인데요. 이런 팬츠는 사십오 도 각도에서 보면 더 이뻐. 세 가지 colorway 중 범용성 좋은 건 이렇게 베이지와 블랙이겠지만 여름에 이런 예쁜 colorway 즐겨보시는 것도 전 추천이요.
생각보다 이런 컬러가 팬츠로 왔을 때 어렵지 않아요. 블랙 깔아주면 쉬워요, 쉬워. 베이지는 좀 더 채도가 있는 컬러감이라 이렇게 빈티지한 무드로 양말까지 좀 누리끼리하게 맞춰주면 더 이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보들보들하고 유연한 코튼이라 착용감도 너무 편했고 좀 유니크하고 힙한 스타일 찾으셨다면 이 팬츠 추천드릴게요. 이 팬츠가 이렇게 밑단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서 연출도 가능한데 전 안 조이는 게 예뻤어요. <laughs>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여름 무진장 세일 중 이공이오 여름 트렌드 감성 핀터레스트 다 따라잡고 싶다, 근데 돈은 부족하다 하신다면 시그니처 제품들 어떨까요? 저희 팀원들도 입어보고 장바구니에 넣어놨더라고. 일 년에 몇 번 없는 할인 기간이니만큼 요럴 때 우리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 가져봅시다. 내가 누누이 하는 말이 뭐예요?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다. 자, 그럼 전 계속해서 여러분들 현명한 소비하실 수 있는 영상으로 할인 소식 위주로 <laughs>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크롭 티셔츠 너무 좋다. 제가 자주 입는 크롭 티셔츠 여성 거 오만 구천 원 주고 샀는데 만 구천 원 저거 살걸.